오늘은 게임도 하면서 쌀 사먹을 돈도 벌 수 있는 넷마블에서 출시한 뱀피르 MMORPG 모바일 게임의 쌀먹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쌀먹이 어떤 개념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쌀먹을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쌀먹은 온라인 게임에서 게임 내 재화나 아이템을 대량으로 파밍하여 이를 현금으로 판매하면서 돈을 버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 용어는 아이템 팔아서 쌀 사먹는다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뱀피르 하면서 정말 쌀을 사먹을 수 있을까요? 뱀피르는 쌀먹을 위해 거래와 파밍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과도한 BM 개입을 지양한다고 합니다. 특히 강력하게 작업장 대응으로 아이템 가치를 보존하여 모든 유저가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경제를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요. 이걸로 쌀 10kg 먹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럼 뱀피르 쌀먹 가능성 파헤쳐 보겠습니다. 뱀피르는 거래 시스템부터 굉장히 공격적으로 설계했습니다. 보통 게임에서 아이템을 팔려면 대기 시간이 있거나 등록 개수에 제한이 있는데 뱀피르는 그런 제약을 최대한 없애고 빠르고 많이 거래할 수 있도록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쌀먹 구조의 기본적인 틀을 제대로 갖춘 건데요. 거기에 1대1 개인 거래도 지원해서 유저 간 거래가 훨씬 유연해졌습니다. 파밍의 지루함을 덜어주는 AI 사냥 어시스트 기능도 도입했습니다. 단순 사냥은 AI에 맡기고 유저들은 중요한 콘텐츠에만 집중할 수 있어 효율적인 재화 획득이 가능해집니다. 그럼 쌀먹에 유리한 캐릭터는 무엇이 있을까요? 뱀피르에는 무난한 원거리 클래스인 카니지, 검을 사용하는 광전사 타입의 블러드, 독을 사용하는 바이퍼, 그리고 낫을 사용하는 근접 암살자 그림 리퍼가 있습니다. 각 직업은 스피디하고 역동적인 움직임, 은신 순간 이동 등 특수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무소과금 유저라면 카니지나 바이퍼를 추천합니다. 카니지는 무난한 원거리 클래스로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하고 바이퍼는 독소환수와 함께 싸우는 특징 덕분에 아이템 의존도가 상대적으로 낮아 초반 성장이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뱀피르가 기존 MMORPG와는 확연히 다른 형태의 BM적 특징입니다. 첫째, 작은 정부 BM 정책입니다. 게임사가 직접 경제에 개입하기보다 활발한 순환을 유도하여 유저들이 스스로 경제를 이끌어가게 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둘째, 다이아 파밍 시스템입니다. 뱀피르의 다이아는 성장과 아이템 구매에 사용되지만 필드에서 직접 파밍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특히 이 다이아가 유저 간 거래까지 가능할 경우 쌀먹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작은 정부 BM과 유저 친화적인 경제 시스템이 쌀먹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뱀피르가 내세우고 있는 작은 정부 BM은 기존 게임사들이 과도하게 개입하여 유저들에게 피해를 줬던 것과는 다른 접근인데요. 뱀피르는 재화를 많이 지급하고 그만큼 많이 소비시켜 활발한 순환 경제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또한 전화위복 BM과 같은 유저 친화적인 과금 모델을 고민하여 유저들이 과금 후에도 허탈감을 느끼지 않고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다고 합니다. 뱀피르의 핵심 재화는 트리니티와 다이아입니다. 트리니티는 장비 제작 강화 등 모든 성장 시스템에 사용되는 재화인데 주요한 획득처를 게헨나라고 하는 PK 필드에 집중시켰습니다. 이는 안전한 곳에서 사냥하는 작업장을 막고 진짜 유저들의 몫을 지키기 위한 전략입니다. 반면 다이아는 필드에서 직접 파밍할 수 있게 하여 무소과금 유저도 초반 성장 허들을 쉽게 넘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모두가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작업장 이슈입니다. 가장 큰 문제인 작업장에 대해서도 뱀피르는 강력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넷마블은 재밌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바로 넷마블의 압도적인 자본과 기술력으로 작업장을 찍어 누르겠다고 한 것입니다. 넷마블은 한국 게임사 중 가장 많은 게임을 출시하며 쌓아온 경험과 자본력을 총동원하겠다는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AI 기반 작업장 탐지 모델을 뱀피르에 전면 도입하고 트리니티 획득처를 PK 필드로 제한하는 등 기술적 전략적 방어를 결합하여 작업장을 찍어 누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입니다. 뱀피르는 거래와 파밍을 쉽게 만들고 작은 정부 BM으로 유저 경제에 개입하지 않으며 강력한 작업장 대응을 통해 모두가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프라시아 전기와 비교했을 때 AI 시스템이나 BM적인 유사한 점도 보이지만 뱀피르만의 차별화된 전략들이 시너지를 낸다면 유저들의 기대에 충분히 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뱀피르의 쌀먹 시도와 같은 새로운 BM 기획 및 사업 PM으로서 취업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